안녕하세요, 하늘제이입니다. 이번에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하면서 왜 진작 안 썼나 생각이 들 정도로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갔거든요. 실제로 한 달 이상 사용하면서 굉장히 만족했고 그동안 느꼈던 장단점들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구매한 건 보랄 음식물 처리기고 4리터짜리예요. 홈쇼핑을 통해서 30만원대에 구매했고 사은품으로 에어프라이어까지 받아서 체감상 20만원 후반대에 구매한 것 같아요. 우선 외관상 마음에 들었던 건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뚜껑이 완전히 열린다는 점이에요. 이렇게 위로 열리는 게 아니라 완전히 탈착이 되기 때문에 음식물을 넣을 때 간섭받는 거 없이 편했어요. 근데 대부분 내부통을 꺼내서 사용하기 때문에 별로 장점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중간에 투입해야 할 때 굉장히 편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. 두 번째는 뚜껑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내부를 볼 수 있다는 건데요. 고온 방식이다 보니까 몇 분 지나면 이슬이 맺히면서 안쪽이 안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초반에 돌아가기 시작할 때는 걸리는 거 없는지 확인하기에 아주 좋았어요. 세 번째는 버튼이 전면에 없고 상단에 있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이 왜 좋았냐면 이게 고온 건조 방식이라 돌아갈 때 뒤쪽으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벽 쪽에서 띄어서 설치하는 게 좋은데 이렇게 하면 자리 차지가 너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예 반대로 돌려서 벽에 붙여서 사용 중인데 이때 버튼이 위에 있으니까 걱정할 게 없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벽에 붙이고 위에서 버튼을 눌러요. 이쪽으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요. 다음은 성능 부분인데 100점 만점에 95점 정도 주고 싶어요. 첫 번째는 냄새 부분인데요. 냄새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. 후기에 보면 냄새가 좀 샌다 하시는 분들 보이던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언제 느꼈냐면 양파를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세네 개 정도 갈았던 적이 있거든요. 좀 오래돼서 줄기 올라오고 냄새도 고약하고 그런 거였는데 냄새가 좀 나나 싶었는데 중간에 다른 거 넣느라 뚜껑을 열었을 때 양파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때 냄새 잘 잡아준다고 처음 느꼈어요. 두 번째는 소리 부분인데요. 소리가 조용하긴 해요. 지금 들리시나요? 모터 돌아가는 소리는 크게 안 나는데 무얼 넣느냐에 따라서 내용물 갈리는 소리가 나긴 해요. 근데 이건 기계 소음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. 닭뼈도 잘 갈린다고 해서 돌려봤는데 뚝뚝 부러지는 소리는 나는데 기계 자체가 소음이 크다고 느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실제로 돌려놓고 나면 아직 돌아가는지 언제 끝났는지 못 느낄 정도로 소음은 신경 쓰이지 않았어요.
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분쇄와 건조 부분인데요. 분쇄 자체는 잘 된다고 볼 수 있어요. 내부를 보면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는데 저기 철판을 지나갈 때 맞물리면서 갈리거든요. 이때 이 구역 안에 있어야 잘 갈리기 때문에 커다란 재료, 예를 들면 오이나 가지 같은 거는 조각내서 넣어주면 좋아요. 그리고 건조도 잘 되는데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, 당연히 꽉 채워서 쓰는 사람은 없겠지만 좀 양이 많다 싶을 때는 건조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수분이 많거나 양이 많거나 하면 곤죽이 되거든요. 그럴 때는 한 번 더 돌리면 되지만 살짝 귀찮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잔반 처리할 때는 웬만하면 바로 넣지 말고 소금기나 기름기 한번 빼주면 좋고요. 그리고 아주 단단한 재료는 기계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넣지 않고요. 가끔 내소 청소하는 게 귀찮긴 하지만 음식물 쓰레기로부터 해방된다는 게 너무 커요. 진짜 여름이 되면 제일 불쾌한 게 초파리 꼬이는 건데 이번 여름 아주 기대가 될 것 같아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